교과서적인 얘기지만 아, 고객 중심 경영이 항상 베이스입니다. 고객 중심 경영에는 고객 중심의 조직 문화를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요. 아, 그러기 위해선 직원의 사기나 직무 만족을 높은 회사를 만드는 것이 아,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럭셔리 호텔 오퍼레이터로서 personalized bespoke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적절한 권한의 부여가 중요합니다. 권한 부여가 잘 된 직원은 자기 주도하에 능동적으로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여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저희 브랜드를 어필하는 것입니다. 저희의 시그니처 서비스인 butler 서비스를 필두로 예약이 어려운 유명 레스토랑 혹은 숨은 맛집을 예약할 수 있는 concierge 서비스이며 stay 하시는 동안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고 unique한 아, stay experience를 제공해 드리는 것입니다. 아울러 한국인 직원이 약 열 명 정도 근무하고 있어 보다 편한 의사소통이 가능하시리라 생각합니다. 저희 세인트 레지스 브랜드 culture를 강화하는 것과 그 다음에 quality를 improvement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그러기 위해서는 또 people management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좋은 인재를 등용을 해서 어, 서비스 culture 및 브랜드 트레이닝을 강화하는 것이고요. 에, 두 번째는 객실 및 레스토랑의 개보수를 통한 시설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이고요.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에 걸쳐 대규모 renovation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